똑똑 정보입니다. 8월은 2014년 정기분 주민세 납부의 달입니다. 8월 1일 현재 우리 시의 주소나 사업소를 둔 개인 또는 법인은 모두 납부 대상이며 오는 9월 1일까지 전국의 은행 자동화기기나 인터넷 위택스, ARS 전화 등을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납부하는 세금은 지역 발전의 소중한 재원으로 더 큰 용인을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보건소는 개학철을 맞아 유치원과 초중고교 학생들의 감염병 예방을 위해 예방접종 기록을 확인하고 필요한 예방접종을 반드시 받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또 개학 후 학생들을 중심으로 홍역이나 유행성 이하선염, 수두 등이 쉽게 전파되므로 수시로 손을 깨끗이 씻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땐 반드시 입을 가리는 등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시는 오는 11월까지 2,100제곱미터 규모의 고추 비가림 전용 시설 신축을 지원합니다. 고추 비가림 시설은 기상재해에도 안정적으로 고추 생산이 가능하고 병해충 피해와 농약 살포 횟수도 크게 줄일 수 있는 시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농업정책과로 문의하세요. 2014 용인시와 함께하는 삼성 나눔 워킹 페스티벌이 오는 9월 27일 용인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됩니다. 나눔 워킹 페스티벌은 3만여 명의 시민이 함께 걸으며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나눔 축제입니다. 참가 신청은 9월 12일까지 받습니다. 용인중앙도서관은 9월 북로그 세미나로 식탁 위의 한국사의 저자 주영하 교수를 초청해 음식 인문학 강연을 오는 9월 24일 저녁 7시 중앙도서관 어린이도서관에서 마련합니다. 주영하 교수는 음식을 문화와 인문학, 역사학의 시선으로 연구하는 음식 인문학자입니다. 참가 신청은 2일부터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